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십이월 십삼일 대림 제삼 주일 요한복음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요한이었다. 그는 증언하러 왔다. 빛을 증언하여 자기를 통해 모든 사람이 믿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 사람은 빛이 아니었다. 빛을 증언하러 왔을 따름이다. 요한의 증언은 이러하다. 유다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사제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당신은 누구요? 하고 물었을 때 요한은 서슴지 않고 고백하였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하고 고백한 것이다. 그들이 그러면 누구란 말이요? 엘리야요? 하고 묻자 요한은 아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면 그 예언자요? 하고 물어도 다시 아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래서 그들이 물었다. 당신은 누구요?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우리가 대답을 해야 하오. 당신은 자신을 무엇이라고 말하는 것이오? 요한이 말하였다. 나는 이사야 예언자가 말한 대로 너희는 주님의 길을 곧게 내어라 하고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다. 그들은 바리사이들이 보낸 사람들이었다. 이들이 요한에게 물었다. 당신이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 예언자도 아니라면 세례는 왜 주는 것이오? 그러자 요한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런데 너희 가운데에는 너희가 모르는 분이 서 계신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이신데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리기에도 합당하지 않다. 이는 요한이 세례를 주던 요르단강 건너편 베타니아에서 일어난 일이다.
당신은 누구요? 당신은 자신을 무엇이라 생각하오? 그렇다면 당신은 왜 그런 일을 하는 거요? 이런 물음들은 다른 사람이 나에게 던지는 질문이지만 어찌 보면 자기 내면에서 일어나는 나는 누구인가 라는 의문과 같을 수도 있습니다. 바쁜 일상 중에 가끔은 멈춰서서 스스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면 어떨까요? 나는 누구인가?
누구나 던질 수 있는 질문이지만 삶 속에서 대답을 찾기 위해 시간을 들이고 마음과 정성을 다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대답을 찾기 만만찮은 이 질문 앞에서 많은 사람이 잠시 머물다 쉬 포기하거나 잊어버리고 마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고 한평생 살아갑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기 때문에 결국 주님이 누구이신지 모르고 살아갑니다. 자기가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 어찌 주님을 알 수 있겠습니까? 세례자 요한은 당신은 누구요? 라고 외부로부터 주어진 질문에 그리고 나는 누구인가라는 내면에서 일어나는 의문에 마침내 대답합니다. 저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저는 엘리야도 아닙니다. 저는 오기로 되어 있던 예언자도 아닙니다. 저는 그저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리기에도 합당하지 않을 뿐입니다. 자기 자신을 솔직하고 정직하게 바라보는 사람만이 주님이 누구신지 알게 됩니다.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 그러면서 동시에 얼마나 큰 사랑을 받는 죄인인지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는 주님이 누구이신지 알게 됩니다. 내가 나를 모른다는 사실을 자각하는 순간 우리는 새롭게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다. 예수의 이영석 세례자 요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생활성서 사행시.
생, 활, 성,
생생하고 활기있게 성경이 보여요.
서.
서로에게 든든한 신앙친구. 월간 생활성서가 매월 여러분 집으로 신앙을 배달해드립니다. 정기 구독 문의는 공이 구사오 오구팔육으로 지금 전화주세요. 꼭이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